포스트 코로나 시대가 온다. 많아지면 달라지는 것들. 안녕하세요, 주니온입니다. 최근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대한 논의가 활발합니다. 코로나 이후의 세계는 과연 예측 가능할까요? 오늘은 클레이 셔키 교수의 인지잉여를 통해 코로나 이후의 시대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전 세계의 시민들은 여가 시간을 어디에 써왔습니까? 예전에는 대부분 텔레비전을 시청하는 데 써왔습니다. 전체 미국인이 일 년 동안 텔레비전을 시청하는 시간은 이천십 년 기준으로 이천억 시간이라고 합니다. 이에 비해 무료 인터넷 백과사전인 위키피디아를 만드는 데 대략 일억 시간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클레이 셔키가 말하는 인지잉여란 전 세계의 시민들이 서로 연결되어 공동으로 협업할 수 있는 여가 시간을 말합니다. 전 세계의 교육받은 시민들이 여가 시간을 공유하여 사회적 자원으로 활용하면 어떻게 될까요? 연간 일조 시간이 넘는 여가 시간을 활용하여 위키피디아 일만 개를 만들 수 있습니다. 클레이 셔키 교수는 참여와 공유의 문화를 통해 인지잉여를 공동체적 가치를 창출하는 데 쓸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물리학자인 필립 앤더슨은 천구백칠십이 년에 이런 논문을 발표했습니다. More is different. 우리가 입자의 물리법칙을 완벽히 안다고 해도 그 입자들로 구성된 전체의 동역학은 알 수 없다는 뜻입니다. 뉴런과 시냅스의 동작 원리를 안다고 해서 왜 사춘기 딸이 아빠를 싫어하는지 알 수 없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사회를 구성하는 사회적 원자인 개개인이 어떻게 행동할지 안다고 해서 전체 사회의 모습을 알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개개인의 행동이 아주 많이 변화하면 사회 전체의 구조가 완전히 다른 모습으로 바뀐다는 것입니다. 물리학에서는 이것을 상전이라고 부르고 사회학에서는 이것을 소셜 레볼루션이라고 부릅니다. 코로나로 인한 사회적 격리로 인해 전 세계의 시민들이 많은 시간을 온라인에서 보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급격하게 늘어난 온라인 여가 시간을 사람들은 어디에 사용할까요? 인지잉여가 엄청나게 많아진 것입니다. 아주 많아지면 아주 많이 달라질 것입니다. 새로운 사회구조가 제공하는 기회가 클수록 이전의 사회 형태를 바탕으로 미래를 예측하기가 힘들어진다. 클레이 셔키는 이것을 혁명의 역설이라고 했습니다. 그는 두 가지 사례를 비교하여 새로운 시대의 성공 방정식을 제시합니다. 연금술사가 실패하고 보이지 않는 대학이 성공한 이유. 연금술사들은 근대 화학의 토대가 되는 많은 연구를 시도했지만 서로 연구 방법을 공유하지 않았고 서로에게 아무런 정보를 주지 않았습니다. 이에 반해 십칠 세기 로버트 보일을 비롯한 몇 명의 학자들은 연구 방법을 서로 명료하고 투명하게 공개하고 공유하기로 했습니다. 그들은 그 모임을 보이지 않는 대학이라고 불렀고 보이지 않는 대학의 회원들은 현대 화학에서 큰 업적을 남겼습니다. 연금술사에게 없었고 보이지 않는 대학에 있었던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참여와 공유의 문화였던 것입니다.
참여하고 공유하는 것이 바로 포스트 코로나 시대의 성공 방정식이라는 것입니다. 클레이 셔키는 말합니다. 이전에는 상상조차 하지 못했던 변화는 이미 일어났다. 이제 남은 문제는 우리의 상상력이다. 작게라도 빨리 시작하라. 빨리 적응할 수 있다. 어떤 것이라도 시도하고 모든 것을 다 시도하라. 지금까지 티엠아이랩 아무거나 연구소의 포스트 코로나 시대 연구였습니다. 오늘은 클레이 셔키의 많아지면 달라진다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댓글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